자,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현재 완료 진행 I have been doing 형태를 볼까요?
네, 현재 완료 진행.
Gospel Grammar in Use에서는 이 시제가 멈추지 않고 쭉 이어져 온 시간, 그러니까 과정 자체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준다고 설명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과정 동안의 어떤 수고나 헌신을 다 알고 계신다는 그런 뉘앙스도 담고 있다고 하네요.
오, 과정 자체를 강조한다. 그럼 오랫동안 뭔가 계속해온 행동이나 상태를 표현할 때 진짜 유용하겠는데요?
그렇죠. 예를 들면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에 한나가 기도하는 장면 있잖아요. I have been praying out of great anguish. 큰 고뇌 속에서 기도해 왔나이다.
아, 정말 얼마나 오랫동안 간절하게 기도해 왔는지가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. Been praying이니까요.
맞아요. 그 지속성이 느껴지죠. 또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바울 사도가 I have been preaching in these places. 내가 이 여러 지방에서 복음을 전파하여 왔노라.
네네.
이것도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꾸준히 사역에 힘써 왔는지 그 과정이 보이는 거죠.
음, 때로는 좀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일 수도 있겠네요. 신명기 이 장 삼 절처럼 You have been wandering around this hill country long enough.
아, 맞아요.
너희가 이 산지를 두루 다닌 지 오래니라. 이렇게 계속 헤매고 있었다는 의미로도 쓰이는군요.
네, 맞아요. 어떤 행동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다는 그 사실 자체를 보여주는 거죠.
그럼 현재 완료 진행이랑 그냥 현재 완료는 정확히 어떤 점이 다른 걸까요? 둘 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지는 느낌이라서요.
아, 좋은 질문이에요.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진행형, 그러니까 아이엔지가 붙으면 얼마나 오랫동안 계속 해왔, 해왔는지 그 길고 계속된 과정 자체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요.
과정 중심.
네, 반면에 그냥 완료형은 그 행위의 완료나 그로 인한 결과에 더 무게가 실리는 편이고요.
아, 결과 중심.
네, 예문을 비교해보면 그 느낌이 좀 올 거예요. 고린도후서 구 장 이 절에서 바울이 I have been boasting about you. 내가 너희를 자랑하여 왔느니라. 이렇게 말할 때는요.
네.
자랑하는 그 행위 자체가 계속 이어져 왔다는 걸 강조하는 현재 완료 진행이죠.
음, 계속 자랑해 왔다.
그렇죠. 그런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 Because you have obeyed my command. 네가 나의 명령을 지켰은즉, 이건 어때요?
아, 이건 have obeyed니까 현재 완료네요. 명령을 지켰다는 그 완료된 사실, 그리고 그 결과에 초점을 맞춘 거군요.
맞아요. 딱 그거예요. 로마서 십오 장에서도 비교가 되는데요. 이십이 절에서 I have been preaching. 내가 복음을 전파해 왔으나.
네.
바로 다음 이십삼 절에서 But now I have finished my work. 이제는 일이 없으니 이렇게 말할 때는 사역이 완료되었다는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.
와, 바로 다음 절인데 시제가 다르네요.
네. 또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그 탕자의 형이 아버지한테 막 따지잖아요.
네.
For years I have been serving you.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왔는데.
음, 그렇죠. 자기가 오랫동안 섬겨온 그 과정을 강조하는 거죠.
네. 그런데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바울은 I have fought, I finished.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이렇게 말하잖아요.
네, 이건 완료된 결과네요.
싸움도 마치고 경주도 마치고.
그렇죠. 신학적 의미 정리, 이게 참 은혜로운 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과정의 은혜와 결과의 은혜 모두를 중요하게 보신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I have been serving처럼 오랫동안 묵묵히 흘린 땀과 눈물의 그 과정도 귀하게 여기시고 또 I have finished처럼 마침내 이루어낸 사역의 결과도 다 기억하신다는 거죠.
와, 과정과 결과 모두의 의미를 두시는 거군요.
네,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.
오늘 Gospel Grammar In Use 자료를 통해서 현재 완료와 현재 완료 진행 시제를 살펴봤는데요. 아, 정말 단순히 문법 규칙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. 과거의 사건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생생하게 연결되는지, 또 내가 걸어온 그 믿음의 여정, 그 과정 자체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앞으로 성경 읽으실 때 동사의 시제에 조금만 더 귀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? 과거에 주어진 그 약속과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지, 또 여러분이 지금 걷고 있는 그 믿음의 과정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지켜보고 계시는지 더 깊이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과정의 은혜와 결과의 은혜를 풍성히 발견하시길 바랍니다. 음, 그러고 보니 당신은 신앙 여정에서 과정과 결과 중에 어느 쪽에 더 의미를 두는 편이신가요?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네요.
어, 좋은 질문인데요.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